자, 반갑습니다. 주식회사 abcFX입니다. 어, 당사에 어, 판매가 되는, 제조 판매가 되는 안전 에어샷 제품입니다. 어, 특별히 이, 이 제품은 어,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폭발 방지 장치가 부착되어 있는 게 저희 회사의 특허입니다. 그래서 저희 회사만 이 폭발 방지 장치를 달 수가 있습니다. 아, 자, 그리고 부품들도 국산 와이즈 산전에 에, 아주 큰 회사입니다. 요 고급 게이지, 그 다음에 뭐, 뭐 여러 가지 이런 스티커들 다 이렇게 폭발 방지 뭐 이런 거, 뭐 사용시 유의사항, 어, 요런 것들. 자, 그리고 요런 것들이 중요한 거는 요런 스티커나 요런 것들이 붙어 있는 걸 이제, 에, 현장에서 보시면 어, 뭐 공무원분들이나 아, 클라이언트들이 아, 이 제품은 정말 안전한 제품이구나 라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겠죠. 어, 뻥이 아니고. 자, 그리고 부품들도 보시면 일단 모두 다 스테인레스고, 요 밸브도 어, 요게 이태리제입니다. 여기 앞에 나와 있는 coupler, 요 순놈도 저희가 별도로 어, 스테인레스 어, 스틸로 별도로 저희가 주문 제작을 한 겁니다. 자, 여기 옆에 쪽에 각도 조절할 수 있는 요런 그 이 핸들이라든지 요런 설계들, 뭐 밑바닥, 바닥에 또 이렇게 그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non-slip 테이프가 붙어 있고, 앞쪽에서도 이렇게 자, 손님들에게 설치가 되면, 음? 설치가 되면 이런 것들을 보시고 이렇게 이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많은 그런 어, 심혈들을 기울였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만약에 설치가 되었다면은, 자, 보십시오. 여기에도 안전거리를 두세요. 요런 스티커. 여러분, 안전이 최고 아니겠습니까? 응? 이렇게 보시면은 뭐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. 이제 단, 어, 저희 제품을 이제 집어 던지거나 뭐 그러면 파손이 되겠죠.